오늘은 헬라어 여격에 대해서, 헬라어 명사 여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론 부분을 좀 읽겠습니다. 헬라어 여격은 일반적으로 앞에 있는 동사를 수식하지만 때로는 뒤에 있는 동사를 수식하기도 한다. 헬라어의 소유격이 용법에 따라 여러 의미로 해석되듯이 헬라어의 여격 역시 용법에 따라 여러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 그러므로 헬라어의 여격을 해석할 때에는 의역을 통해 여격이 가지고 있는 실질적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필요하다. 헬라어의 여격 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째는 사람과 관련한 용법, 둘째는 시간과 장소와 관련된 용법, 셋째는 사물과 관련된 용법이다. 자, 여기서 이제 좀 중요한 건 뭐냐면은 헬라어는 동사를 수식한다는 거예요. 이제 그 동사가 앞에 있는, 주로 앞에 있는 동사를 수식하는데 이제 뒤에 있는 동사를 수식할 때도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요. 소유격처럼 마찬가지로 이제 여러 가지 용법이 있는데 그 용법에 따라서 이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이제 한번 이제 그 실제 예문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람과 관련해 사용되는 여격용법입니다. 이런 거는 별로 중요하지는 않아요. 그냥 이렇게 이제 문법적으로 구분을 이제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간접 목적의 용법인데요. 이제 이게 이제 가장 많이 사용되는 여격의 용법이 뭐뭐에게, 뭐뭐에 또는 뭐뭐에게. 보통 이제 우리가 소유격을 뭐뭐의로 번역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 여격은 뭐뭐에게 또는 뭐뭐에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직역을 할 때. 그리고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제 의역으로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번역을 해주면 되는 거죠. 자, 예 1번 먼저 첫 번째 예문을 봅니다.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음행하는 자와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고전 5장 9절 말씀인데, 자, 여기서 너희에게, 요게 이제 이 간접 목적의 용법이죠. 너희에게. 우리말도 이제 그렇게 번역이 되는데, 자, 이제 원문을 봅니다. ἔγραψα ὑμῖν. ἔγραψα가 썼다. 내가 썼다 이런 말이고, ὑμῖν이 너희란 말인데 이게 여격이에요. 그래서 너희에게 썼다. 너희에게 썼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이해됐죠? 그래서 이런 거를 간접 목적어의 용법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두 번째 문장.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가로되 내게 참으소서 당신께 다 갚으리다 하거늘. 자, 마태복음 18장 26절 말씀입니다. 여기 당신께라는 말이 이제 우리 한글 개역에는 없어요. 근데 이제 원문에는 요 말이 있는데 요게 이제 여격이에요. 원문을 봅니다. πάντα ἀποδώσω σοι. πάντα가 모든 것을 목적격이고, ἀποδώσω가 갚을 거다. 내가 갚을 거다 이런 거죠. 당신께 에게, σοί가 당신의 여격이에요. 당신에게, 당신께 갚을 겁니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됩니다. 한글 개역은 여기 σοί의 번역인 당신에게가 생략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유익의 용법. 여격의 유익의 용법은 누군가 유익을 위해 어떤 것이 행해진 것을 가리키는 데 사용되며 번역 시는 일반적으로 뭐뭇을 위해로 번역된다. 자, 예문을 봅시다. 뭐뭇을 위해, 유익의 용법, 뭐뭇을 위해. 자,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해 단장한 것 같더라. 계시록 21장 2절 말씀인데 우리 한글 개역도 남편을 위해서 유익의 용법으로 번역을 했어요. 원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κεκοσμημένεν τῷ ἀνδρί. 여기서 κεκοσμημένεν이 그녀가 단장하다 이런 말이고 τῷ ἀνδρί가 그 남편인데 그 남편이 여격이에요. 그래서 그 남편 직역을 그대로 하면 그 남편에게 그녀가 단장하다 이렇게 되는데 그 남편에게 단장하다가 좀 말이 부드럽지 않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조금 의역을 해서 그 남편을 위해 단장하다 이렇게 의역을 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유익의 용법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내가 다시 근심으로 너희에게 나아가지 않기로 스스로 결단하였노니. 고린도후서 2장 1절 말씀인데 여기 스스로라는 우리말 번역을 보면은 요게 이제 여격인데요. 자, 원문을 봅니다. ἐκρίνα ἐμαυτῷ. ἐκρίνα가 결단하였다. 내가 결단했다 얘기고, ἐμαυτῷ가 나 자신이라는 건데 요게 직역을 그대로 하면 나 자신에게 결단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나 자신에게 결단했다보다는 나 자신을 위해 결단했다가 좀 더 이해가 쉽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그 유익의 용법으로 이렇게 번역을 한 거죠. 자, 영어 성경도 이제 for oneself, 그 자신을 위해 이렇게 유익의 용법으로 번역을 했어요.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불이익의 용법을 보면은 여격의 불이익의 용법은 어떤 행동의 결과로 말미암아 불리하게 된 사람을 가리킨 데 사용되며 번역 시에는 대체로 뭐뭐에 대해 뭐뭐에게로 번역된다. 자, 유익의 용법과 좀 반대되는 상황인데, 자, 예문을 봅시다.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됨을 스스로 증거함이로다. 여기도 스스로라는 말이 있죠. 아까 여기서도 스스로인데 여기 스스로는 유익의 용법, 여기 스스로는 불이익의 용법이다. 조금 이제 달라요. 왜 그런지 한번 봅시다. 자, 원문을 봅니다. μαρτυρεῖτε ἑαυτοῖς.
μαρτυρεῖτε가 증거한다. 너희가 증거한다. 이런 얘기고, ἑαυτοῖς가 너희 자신에게 증거한다 이건데, 너희 자신에게 증거한다. 너희 자신의 불이익을 위해서 증거한다. 뭐 이런 의미로 해서 이건 불이익의 용법이다. 이렇게 본 건데, 이제 그냥 이거는 이제 직역한 대로 그냥 너희 자신에게 증거한다. 너희 자신을 위해 증거한다. 뭐 이렇게 번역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불이익의 용법이다. 이렇게 문법적으로 설명을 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예 2를 봅니다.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마가복음 6장 19절, ἡ Ἡρωσδίας ἐνεῖκεν αὐτῷ. 그 헤로디아가 ἐνεῖκεν 원한을 품었다. αὐτῷ 그에게, 직역하면 그에게 원한을 품었다. 이것도 말이 되죠. 그죠? 근데 이거를 이제 조금 더 해서 그에 대해, 불이익의 문법으로 봐서 그에 대해 원한을 품었다. 뭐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소유의 용법을 봅니다. 여격의 소유의 용법은 어떤 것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을 가리킬 때 사용되며 번역시는 그의 등, 그녀의 등과 같은 소유된 것으로 번역된다. 이렇게 이제 이 책에는 설명을 했는데, 이제 요거는 좀 이제 좀 한번 우리가 좀 고려를 해봐야 돼요. 이제 요 책은 이제 제가 신학교 때 배운 그 닥터 로시 교수의 그 강의 교재를 이제 이렇게 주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헬라어 좀 구문을 책을 좀 참고해서 제가 이제 만든 건데, 이제 요 부분에 한번 대해서는 제 의견이 좀 달라요. 그래서 한번 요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잘 설명을 좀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한번 예문을 가지고 봅시다. 하나님께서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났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다. 여기 이제 그의라는 말이 우리 한글 번역에는 없어요. 그냥 이름은 요한이다 했는데, 여기 보면 이제 그의라는 요 말이 이제 들어가는 거죠. 원문에 보면은. 그래서 ὄνομα αὐτοῦ Ἰωάννης. 그래서 ὄνομα가 이름, αὐτο가 그의 이름, 그의 이름 요한. 이렇게 해서 이제 그의 이름은 요한이다. 이렇게 이제 번역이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살펴볼 게 뭐냐면 요 αὐτο라는 요 여격인데, 요게 그 여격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원래대로면 그애, 그의가 아니라 그에게, 그에게 또는 그의 또는 그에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거를 이제 그의 이름 이렇게 하면은 요거는 사실상 소유격이에요. 그죠? 소유격으로 쓰이는 때 그렇게 쓰는 건데, 그래서 이걸 소유용법이다 이렇게 정하긴 정했는데, 사실상 여기에 이제 문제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은 이 헬라어의 여격명사는 명사를 수식하는 게 아니에요. 도리어 동사를 수식해야 됩니다. 여격명사는 동사를 수식하지 명사는 수식을 안 한다. 만약 명사를 수식한다면 뭘 씁니까? 소유격을 써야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좀 이제 이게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이제 이렇게 봐요. 지금 여기 이제 요 문장은 여기 ὄνομα αὐτῷ Ἰωάννης 요 세 단어로 되어 있는 거거든요. 여기 이제 그 동사가 없어요. 생략이 된 거예요. 어떤 동사냐면 비동사가 생략이 됐습니다. 이제 여기 있다라는 비동사가 생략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의미냐 이런 거예요. 이름이 요한으로 있다 이거죠. 이름이 요한으로 있어. 근데 그 여기가 αὐτῷ가 이게 이제 그에게, 그에 의해서, 여기서는 이제 그에 의해서 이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요걸 이제 수단의 용법이라는데 나중에 여기 이제 나와요. 수단의 용법 또는 대리의 용법 또는 수단의 용법. 그에 의해서 있다. 그래서 이름이 요한으로 그에 의해서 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 원래 의미가. 그래서 여기 그에 의해서의 그가 누구냐? 요 그가 바로 이제 갓, 하나님을 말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요한의 이름이 하나님에 의해서 요한으로 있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요한의 이름이 세례 요한의 이름을 누가 지어줬습니까? 하나님이 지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이렇게 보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자, 이해가 되셨죠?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예문을 봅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자기 규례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해. 누가복음 4장 16절이에요. τὸ ἐωδῶς αὐτῷ. 여기도 τὸ ἐωδῶς가 관습인데 목적격이고 αὐτῷ가 그의인데 여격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그의 관습, 여기 자기 규례, 자기의 규례, 그의 관습. 그래서 요거를 소유격의 소유의 용법이다 이렇게 했는데 요것도 또 문제가 되죠. 왜냐면은 이 여격은 명사를 수식하지 않는데 여기 명사를 수식했으니까. 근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지금 이제 그 원문을 좀 자세히 보면은 ἐωδῶς가 요게 명사가 아니에요. 요게 분사로 되어 있습니다. 분사. 현재 분사인데 분사는 원래 뭐냐면은 이 동사가 이제 형용사나 이런 걸 바뀐 거잖아요. 원래가 이 분사는 품사가 동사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 그애가 이 동사인 이 ἐωδῶς를 예, 분사인 ἐωδῶς를 수식하는 거지 명사를 수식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에게 이 ἐωδῶς가 무슨 뜻이냐면은 이 동사를 볼 때 습관이 되다 이런 뜻이에요. 습관이 되다. 그에게 습관이 된 것을 이런 뜻입니다. 직역을 하면은 그에게 습관이 된 것을. 그래서 요거는 이 소유의 용법으로는 안 돼요.
도리어 이제 간접 목적어 용법이나 뭐 이런 걸로 그에게 습관이 된 것을 이렇게 보는 게 좋습니다. 자, 이해됐죠? 그 다음에 관련의 용법을 봅니다. 여격의 관련의 용법은 사람뿐 아니라 사물에 관해서도 사용되며 번역 시에는 뭐뭇에 관해, 뭐뭐에 대해, 뭐뭐 관련해 등으로 번역된다. 관련의 용법이니까. 자, 이것도 한번 이제 예문을 통해 보는 게 더 이해가 쉽습니다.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마태복음 6장 25절 말씀인데 우리말에 목숨을 위하여 라고 번역한 부분이에요. μὴ μεριμνᾶτε τῇ ψυχῇ 란 말인데 μὴ μεριμνᾶτε가 μή가 부정을 나타내는 부사고 여기 염려하다, 염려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죠. 그 목숨, 여기서 τῇ ψυχῇ가 여격인데 여기 이제 우리말은 그 목숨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번역했는데 이것도 뭐 이해가 쉽죠. 근데 이거 원래는 그 목숨과 관련하여 염려하지 말라 이런 의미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관련의 용법이다, 관계의 용법 또는 관련의 용법이다 이렇게 보는데, 자, 이제 목숨을 위하여, 사실상 목숨이라는 게 우리가 위하는 대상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말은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는데 더 정확히 보면은 목숨과 관련하여 이렇게 보는 게 더 좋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거는 뭐 큰 문제는 없어요. 그냥 목숨을 위하여 이렇게 번역해도 돼요. 우리가 보통 그렇게 쓰니까. 근데 이제 이거를 문법적으로 볼 때 이렇게 관련의 용법을 해서 그렇게 정확히 이해를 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 보면 모든 것이 다 내게 가하나 다 유익한 것이 아니요. 고린도전서 6장 12절 말씀이에요. πάντα μοι ἔξεστιν. 모든 것이, πάντα가 모든 것이 무가 나에게 여격 합법적이다. 그래서 직역하면 모든 것이 나에게 합법적이다. 이것도 뭐 이해되죠. 이렇게 번역해도 돼요. 근데 이걸 이제 더 정확하게 말할 때 나에가 여기에 이 관련의 용법으로서 나와 관련해서 나와 관계에서 합법적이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관련의 용법으로 본다. 그 다음에 6번 직접 목적어의 용법을 봅니다. 일반적으로 목적격이 직접 목적어로 쓰이지만 여격명사와 관련된 동사가 핵심적인 사상을 가질 때는 여격이 직접 목적어로 쓰일 때도 있다. 자, 이것도 무슨 소리인지 한번 예문을 통해 보는 게 더 이해가 쉽습니다. 자, 그런즉 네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여기서 하나님의 법을 우리말 보면 이제 목적격으로 쓰였잖아요. 그죠? 근데 원문을 보면 δουλεύω νόμῳ Θεοῦ에서 δουλεύω가 섬긴다고 νόμω가 법인데 이게 여격이에요. 목적격이 아니고 하나님의, 이건 소유격이 하나님의 법.
그래서 요거를 이제 우리말도 하나님의 법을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법을 섬긴다 이런 식으로 봐서 이걸 목적어의 용법이다 이렇게 봤는데 사실 이것도 좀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격은 여격이고 목적격은 목적격이에요. 만약 이게 목적격이면 여기 목적격을 썼겠죠. 그죠? 굳이 여격을 쓰고 목적어로 해석하라 이럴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제 하나님의 법으로 이것도 만약 직역을 하면은 하나님의 법으로 섬긴다 이렇게 봐야 돼요. 그러면 섬기는 거의 목적어는 뭐냐? 이게 생략이 되어 있는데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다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의 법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긴다. 그래서 요거를 여격으로 하나님의 법으로 섬긴다 이렇게 봐야지 이거를 하나님의 법을 섬긴다 이렇게 목적으로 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요 책과는 다르게 좀 이해를 하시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문제 봅니다. 아들을 순종치 아니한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요한복음 3장 36절 말씀. ἀπεῖδον τῷ υἱῷ. ἀπεῖδον이 순종치 아니하다. τῷ υἱῷ가 그 아들. 이것도 마찬가지. 그 아들을 우리말은 직접 목적으로 봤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근데 그 아들에게 이거는 아들에게로 보는 게 좋습니다. 아들에게 순종치 아니하다. 이렇게 보면 이제 간접 목적어가 되는 거죠. 그 아들에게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시간 장소와 관련하여 사용되는 여격의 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소의 용법이에요. 장소, 여격의 장소의 용법은 어떤 특정한 위치나 장소를 지정하는 데 사용되며 번역 시는 뭐뭐 안에, 뭐뭐 위에, 뭐뭐 옆에 등으로 번역된다. 자, 예문을 통해 봅니다. 군병들이 가시로 면류관을 엮어 그의 머리에 씌우고, 여기 머리에 라고 번역했는데 여기는 여격이에요. 요한복음 19장 2절. 원문을 봅니다. ἐπέδεκαν αὐτοῦ τῇ κεφαλῇ 에서 여기 τῇ κεφαλῇ가 그 머리, 여기 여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머리에 씌웠다. 직역을 하면 그의 그 머리에 씌웠다인데 정확히 말하면 그 머리 위에 씌웠다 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 그를 오른손으로 높이사 임금과 구주로 삼으셨다. 오른손으로, 또는 오른손을 가지고 오른손을 도구로 삼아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말은 번역을 했는데 수단의 용법으로 번역을 했는데 이제 원문을 봅시다. ὑψώσεν τῇ δεξιᾷ. ὑψώσεν이 들어올렸다.
그 다음에 테가 그, 덱시아가 오른손인데 직역을 하면 그 오른손에 들어 올렸다는데 이것도 그 오른손 위에 들어 올렸다 라고 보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그 우리말은 오른손으로 했는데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해도 뭐 상당히 문제가 없어요. 오른손을 가지고 들어 올렸다 이게죠. 근데 오른손 위에 놓고 들어 올렸다나 오른손을 가지고 들어 올렸다나 이런 것은 조금 이제 뭐 큰 의미상의 차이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여기 줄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위 문장의 한글의 오른손으로는 여격의 수단용법으로 번역한 것이며, 그렇죠. 하나님의 오른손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들어올렸다는 의미가 된다. 그러나 위 도해와 같이 위에 여기 이제 표와 같이 여격의 장소용법으로 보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권능의 오른손 위에 들어올리셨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권능의 오른손 위에 들어올려 놓으셨다. 이런 의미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시간의 용법을 봅니다. 여격의 시간의 용법은 연대기적인 시간을 나타내는 데 사용되며 때로는 사건의 연속으로서의 시간을 나타내기도 한다. 자, 이것도 이제 예문을 통해 봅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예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누가복음 24장 1절인데, 자 봅시다. τῇ μία가 그 하나, 그 하나인데 여격이 이게 어떤 이제 서수죠. τῶν σαββάτωνι 그 안식일의, 여기 소유격 안식일의 하나의 여격이니까 안식일의 하나에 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직역을 하면. 근데 좀 이상하죠. 그래서 그 안식일의 첫날에 갔다 이렇게 되는 거고, 하나가 첫날이고 안식일의 첫날에 갔다. 그래서 안식일이 여기 소유격의 근원용법, 안식일로부터 첫날에 갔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안식일로부터 첫날에 갔다. 여기서 소유격인 σάββατον은 근원용법으로 안식일로부터이며 μία 하나를 나타내는 기수이지만 여격으로 사용되면 시간용법으로 첫날에로 번역이 된다. 그래서 그렇게 번역을 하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 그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을 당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누가복음 2장 41절. ἐπορεύοντο τῇ ἑορτῇ τοῦ Πάσχα. ἐπορεύοντο가 갔다고 τῇ ἑορτῇ가 그 축제에, 여격이요. 그 축제에 갔다. τοῦ Πάσχα, 그 유월절의 축제에 갔다. 근데 이것도 축제라는 장소에 갔다라는 것보다는, 축제라는 게 장소는 아니에요. 축제 장소에 갔다는 말보다는 축제 기간에 갔다 이렇게 봐서 이거를 이제 시간의 용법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축제 기간 동안에 유월절을 불리는 그 축제 기간에 예루살렘에 갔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상징적 범위의 용법을 봅니다. 여격의 상징적 범위의 용법은 시간이나 공간적 개념의 범위가 아니라 논리적인 범위로서 상징이나 은유를 통해 나타난다. 이것도 무슨 얘기냐면은, 자, 한번 예문을 통해 보면 이해가 쉬워요. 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고전 14장 20절 말씀인데, τῇ κακίᾳ νηπιάζετε, τῇ κακία가 그 악, 여격이는 그 악에 갓난아이가 되라. 이런 얘기겠죠. 그 악에 갓난아이. 이렇게도 이해가 돼요. 그 악에 갓난아이가 되라. 근데 이거를 좀 더 정확한 의미로 보면 그 악의 영역 안에서는 갓난아이가 되라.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죠? 그 악의 영역 안에. 이게 주를 한번 봅니다. 악의 영역 안에서 어린이가 되란 말은 세상은 공중권세 잡은 악한 영에 지배하여 있으며 그리스도인도 그 영역 안에, 그 악의 영역 안에 살고 있음을 보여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악의 영역 안에서는 갓난아이가 되라. 이런 의미로 봐야 된다. 이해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예문. 또 규모를 지키지 말라 한다 함을 저희가 들었도다. 사도행전 21장 21절 말씀인데 이것도 봅시다. τοῖς αίδεσιν περιπατεῖν인데 τοῖς가 그고 αίδεσιν이 관습, 역경이 관습에 περιπατεῖν이 걷다. 아, 그 관습에 걷다 이런 얘기인데 이것도 뭐냐면 관습의 범주 안에서 걷다 이런 얘기예요. 그죠? 이제 한글 개역은 규모를 지키지 말라 이렇게 번역했어요. 한글 개역은 규모를 지키지 말라. 규모를 지키지 말라는 말하고 관습의 범주 안에서 걸어가라. 이 의미가 좀 다르죠, 그죠? 좀 더 이 직역이 의미가 좀 명쾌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 직역을 따라서 이제 원문을 가지고 하면은 이 성경의 의미가 더 정확하게 이해가 되는 거죠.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할 텐데요. 자, 오늘 한 거를 좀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소유격의 여격의 명사의 여격을 살펴봤는데, 여격은 뭐다? 동사를 수식하는데 앞에 나온 동사나 뒤에 나온 동사를 수식을 한다. 그리고 그 여격은 보통 이제 뭐뭐에나 뭐뭐에게로 번역을 하는 거죠. 직역을 하는데. 근데 이제 그 의미에 따라서 이제 여러 가지 용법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용법에 따라 자연스럽게 의역을 해주는 게 이해가 쉬운 거죠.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해라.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뭐 외울 필요는 없어요. 이걸 뭐 용법을 다 뭐 7가지, 8가지 다 외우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게 있다라는 걸 아시고, 이제 여러분이 성경을 자꾸 해석 나갈 때 이제 여격이 나오면은 이게 어떤 용법인지 어떻게 쓰인지 해석할 때 잘 모르겠으면은 요 책을 보고 그때그때만 자꾸 이걸 이제 이렇게 반복으로 하면 돼요. 하다 보면은 이게 자연스럽게 익혀지는 거지, 문법책 따로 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적용시키나 이렇게 하는 방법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너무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성경을 자꾸 해석하면서 이것을 익혀나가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